이십 년 동안 매년 크리스마스를 찾아온 익명의 선물. 만나고 난 뒤 제 인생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이십 년 동안 매년 크리스마스마다 한 소녀의 집 앞에는 어김없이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보낸 사람의 이름도 주소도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은 채로요. 그 소녀는 자랐고 어른이 되었고 그 선물들 덕분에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뒤 그녀가 발견한 한 장의 서류는 이십 년간 이어진 기적의 정체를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익명의 후원자는 누구였을까요? 왜 어머니는 그 사람에 대해 단 한 번도 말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그 선물에 담긴 진짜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오늘은 크리스마스마다 기적을 받았던 한 여자가 이십 년 만에 마주한 충격적인 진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인 민아는 어린 시절부터 가난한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는 그녀가 태어나기도 전에 세상을 떠났고 어머니는 혼자서 식당 일과 청소 일을 전전하며 하루하루를 간신히 버텨냈습니다. 민아는 그런 어머니의 고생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에 어린 나이에도 절대 무리한 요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이 새 옷을 입고 올 때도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받았다고 자랑할 때도 민아는 그저 괜찮다고 아무것도 필요 없다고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그런 딸이 너무 안쓰러웠지만 현실적으로 해줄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렇게 민아의 여섯 번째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습니다. 그날도 민아는 아침 일찍 일어나 어머니가 남겨둔 식빵 한 조각을 먹으며 창밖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다른 집 아이들은 트리 앞에서 선물을 뜯고 있을 텐데 자신의 집엔 트리도 선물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민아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문 앞에서 뭔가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군가 뭔가를 두고 간 것 같은 느낌이었죠. 민아는 조심스럽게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작은 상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분홍색 포장지로 정성스럽게 쌓여 있었고 리본까지 달려 있었습니다. 민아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상자를 집어들었습니다. 무거웠습니다. 뭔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녀는 얼른 집 안으로 들어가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예쁜 분홍색 가방과 색연필 한 세트, 그리고 작은 편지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작은 마음입니다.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길 바랍니다. 이름도 없었고 주소도 없었습니다. 민아는 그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자신에게도 크리스마스 선물이 온 거예요. 누군가 자신을 기억해 준 거였습니다. 어머니가 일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민아는 그 가방을 꼭 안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머니는 선물을 보며 복잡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기쁘면서도 어딘가 불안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민아는 그저 행복했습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진짜 있나 보다고, 자신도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아이라고 그렇게 믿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정말 놀랍게도 매년 크리스마스마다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민아가 일곱 살이 되던 해에는 따뜻한 장갑과 목도리가, 여덟 살 때는 동화책 세 권이, 아홉 살 때는 새 운동화가 도착했습니다. 선물은 언제나 딱 민아에게 필요한 것들이었습니다. 겨울에 추워 보이면 따뜻한 옷이 왔고, 학교에서 준비물이 필요할 시기엔 필통과 공책이 왔습니다. 마치 누군가 멀리서 민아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민아는 그 선물들을 보물처럼 아꼈습니다. 친구들이 새 가방을 자랑할 때 민아도 자신의 분홍 가방을 자랑스럽게 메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 선물들은 민아에게 단순한 물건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건 누군가 자신을 신경 쓰고 있다는 증거였고 세상이 완전히 차갑지만은 않다는 희망이었습니다. 민아는 그 선물을 받을 때마다 생각했습니다. 나도 언젠가 크면 이렇게 누군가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고요. 하지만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반응이었습니다. 선물이 올 때마다 어머니는 기뻐하면서도 어딘가 불안해했습니다. 선물 상자를 볼 때면 손이 떨렸고 편지를 읽을 때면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선물이 도착하는 날이면 어머니는 꼭 창밖을 오래 바라보곤 했습니다. 마치 누군가를 찾는 것 같기도 하고 누군가를 피하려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민아는 어렸기에 그 의미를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커가면서 그 이상한 반응이 점점 더 선명하게 느껴졌습니다. 어머니에게는 분명 뭔가 숨기고 있는 게 있었습니다. 민아가 열두 살이 되던 해 어머니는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병원에서 내린 진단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말기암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오랫동안 몸이 아팠지만 병원비가 부담스러워 참아왔던 것이었습니다. 민아는 그 사실을 알고 무너졌습니다. 어머니는 병실에 누워서도 민아를 걱정했습니다. 자신이 떠나면 이 아이는 어떻게 될까? 누가 이 아이를 돌봐줄까요? 어머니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민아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민아는 매일 병원에서 어머니 곁을 지켰습니다. 어느 날 밤 어머니가 민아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미안하다고요. 더 잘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요. 그리고 뭔가 더 말하려다가 입을 다물었습니다. 민아는 물었습니다. 엄마, 뭐가 미안해요? 엄마는 정말 잘해주셨어요. 어머니는 고개를 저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민아야, 너한테 다 말해주지 못해서 미안해. 하지만 그 사람은 잘못이 없어. 민아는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예요? 무슨 말씀이세요? 하지만 어머니는 더 이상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민아의 손을 꼭 쥐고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어머니는 조용히 숨을 거두었습니다. 민아는 열두 살에 완전히 혼자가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그해의 겨울, 민아는 처음으로 선물을 받지 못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아침, 민아는 문 앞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매년 단 한 번도 빠뜨리지 않고 왔던 선물이 그 해를 마지막으로 완전히 끊긴 것이었습니다. 민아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선물을 보내던 사람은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걸 알고 있었다는 것을요. 아니, 어쩌면 어머니와 연결되어 있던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것을요. 민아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도대체 누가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왜 어머니는 그 사람에 대해 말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민아는 어렸고 혼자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벅찼습니다. 친척 집을 전전하며 학교를 다니고 장학금을 받아가며 버텼습니다. 그 과정에서 민아는 단 한 번도 익명의 후원자를 잊은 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 기억이 민아를 지탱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누군가 나를 응원했다는 것, 누군가 나를 소중히 여겼다는 것, 그 사실이 민아를 포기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민아는 어렵게 대학을 졸업하고 작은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월급은 많지 않았지만 민아는 그중 일부를 꼭 떼어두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아이들을 후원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아는 두 명의 아이에게 매달 후원금을 보냈고 크리스마스가 되면 직접 선물을 골라 보냈습니다. 편지도 함께 넣었습니다. 작은 마음입니다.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길 바랍니다. 자신이 어릴 적 받았던 그 문장을 그대로 적었습니다. 민아는 그렇게 자신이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편에는 풀리지 않는 의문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후원자는 도대체 누구였을까요? 왜 엄마는 그 사람에 대해 말하지 않았을까요? 민아는 가끔 어머니의 유품을 꺼내보곤 했습니다. 오래된 사진, 낡은 옷가지, 그리고 몇 장 안 되는 서류들이요. 그런데 어느 날 민아는 서랍 깊숙한 곳에서 한 장의 낯선 문서를 발견했습니다. 그건 오래된 메모지였고 거기엔 한 사람의 이름과 주소가 적혀 있었습니다. 서우진. 민아는 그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메모지 아래쪽에는 희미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매년 약속한 날짜에 보내겠습니다. 민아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약속한 날짜.
매년. 이건 혹시 그 후원자와 관련된 메모일까요? 민아는 손이 떨렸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이 주소로 찾아가 보기로요. 민아는 떨리는 손으로 그 서류를 들고 적혀있는 주소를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머릿속에선 수많은 가능성이 교차했습니다. 혹시 아버지의 친구였을까요? 엄마의 옛 연인이었을까요? 아니면 전혀 다른 누군가일까요? 그녀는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아야만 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자신을 지켜준 그 마음의 정체를, 그리고 엄마가 끝까지 숨기려 했던 진실을요. 주소를 따라 찾아간 곳은 오래된 주택가 골목 안쪽에 자리한 낡은 양옥집이었습니다. 대문은 녹슬어 있었고 마당엔 오래된 화분들이 줄지어 놓여 있었습니다. 민아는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한참을 기다린 끝에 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 너머로 백발이 성성한 한 노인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노인은 민아를 보자마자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사람을 만난 것처럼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입을 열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다고요. 민아는 그 말에 심장이 멎는 듯 했습니다. 노인은 민아를 집 안으로 조용히 안내했습니다. 거실은 소박했지만 깨끗했고 벽면에는 오래된 가족 사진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민아는 그중 한 장에 시선이 멈췄습니다. 젊은 시절의 어머니가 웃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그 옆엔 낯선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노인은 그 사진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민아의 아버지라고요. 그리고 자신은 그 아버지의 아버지라고요. 민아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노인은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민아의 아버지는 젊은 나이에 큰 병을 얻었고 그 사실을 알게 된 뒤에도 어머니를 만났다고 했습니다. 사랑했기 때문이라고요. 하지만 병은 빠르게 악화되었고 아버지는 민아가 태어나기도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머니는 그 슬픔을 혼자 감당하며 아버지 집안의 어떤 도움도 거절했다고 했습니다. 자존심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더 이상 그 아픔을 마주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떠나기 직전 자신의 아버지인 이 노인에게 한 가지 부탁을 남겼습니다. 아이가 자라는 동안 매년 크리스마스마다 작은 선물을 보내달라고요. 아빠가 곁에 있다는 걸 느낄 수 있도록요. 그게 아버지의 마지막 유언이었습니다. 노인은 그 약속을 이십 년 동안 지켜왔습니다. 멀리서 조용히 그림자처럼요. 민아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노인은 또 하나의 상자를 꺼내 민아에게 건넸습니다.
그 안엔 민아가 어릴 적 받았던 선물들의 영수증과 편지 초안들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노인은 매번 선물을 고를 때마다 어떤 걸 보내야 아이가 기뻐할지 고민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편지도 수없이 고쳐 썼다고 했습니다. 따뜻하지만 부담스럽지 않게 존재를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요. 민아는 그 편지들을 하나하나 읽으며 그 안에 담긴 간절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노인은 마지막으로 한 통의 편지를 건넸습니다. 그건 어머니가 남긴 편지였습니다. 어머니는 자신이 세상을 떠나기 직전 노인에게 이 편지를 전해달라고 부탁했던 것입니다. 민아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습니다. 엄마의 글씨가 흐릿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민아에게. 엄마는 내가 받은 선물들이 누구에게서 온 건지 알고 있었어. 하지만 말하지 못했어. 말하면 내가 부담스러워 할까봐. 그리고 엄마 자신도 그 과거를 마주하기 힘들었어. 하지만 그분은 잘못이 없어. 그분은 단지 아들의 마지막 부탁을 지키려 했을 뿐이야. 민아야, 내가 받은 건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내 아빠의 마지막 사랑이었어. 그리고 그 사랑을 지켜준 할아버지의 헌신이었어. 부디 그분을 원망하지 말아줘. 그리고 내가 받은 그 따뜻함을 언젠가 다른 누군가에게도 전해주길 바래. 사랑한다, 민아야. 민아는 편지를 읽으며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엄마는 끝까지 자신을 지키려 했구나. 그리고 이 모든 진실을 알면서도 자신이 상처받지 않도록 조용히 품고 있었구나. 민아는 노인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감사하다고요. 이십 년 동안 자신을 지켜주셔서 감사하다고요. 그리고 이제는 자신이 그 사랑을 이어가겠다고요. 노인은 민아의 손을 꼭 잡으며 그저 고맙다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손주를 만날 수 있어서 고맙다고. 그 아이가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줘서 고맙다고. 두 사람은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세월이 만든 공백을 이제야 채워가고 있었습니다. 그해 겨울, 민아는 다시 크리스마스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선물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선물을 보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후원하던 두 아이에게 그리고 새롭게 찾은 할아버지에게도 선물을 보냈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작은 마음입니다. 당신이 제게 주셨던 그 따뜻함을 이제 저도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민아는 그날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기적은 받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전하는 것에서 완성된다는 걸요. 그리고 사랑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고 형태를 바꿔 계속 이어진다는 것을요. 민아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녀는 지금도 매년 크리스마스마다 여러 아이들에게 선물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물을 받은 아이들 중 일부는 자라서 또다시 누군가에게 선물을 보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마치 작은 불씨가 여러 촛불을 밝히듯 민아가 받은 기적은 계속해서 퍼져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생각합니다. 내가 받은 사랑이 과연 진짜였을까요? 내가 누군가에게 소중한 존재였을까요? 하지만 민아의 이야기는 말해줍니다. 당신이 받은 그 작은 따뜻함은 누군가의 간절한 마음에서 시작된 것이라고요. 그리고 그 마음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고요. 크리스마스는 단순히 선물을 주고받는 날이 아닙니다. 그건 누군가의 사랑이 전해지는 날이고 누군가의 삶이 변화하는 날이며 누군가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는 날입니다. 여러분도 언젠가 누군가에게 크리스마스의 기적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작은 선물 하나가, 작은 편지 한 장이 누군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사랑도 언젠가는 다른 형태로 누군가에게 전해질 거라는 걸 믿어주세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온기를 남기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이 채널 썰어는 우리 주변의 진짜 이야기를 전하고 있어요. 화려하지 않아도, 극적이지 않아도 진짜인 이야기들. 우리 모두의 이야기들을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공유도 부탁드려요. 당신의 응원이 썰어가 계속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돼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